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를 이용하여서 무료 음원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폰에서 크롬 어플을 실행해 주세요. 크롬 어플에서 하단에 점점점 표시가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데스크톱 버전으로 보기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모바일 화면에서 데스크톱 버전으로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좀 더 글자와 그림이 작아지게 되었죠. 여기서 주소창에 유튜브라고 쳐주세요. 네, 그러면 데스크탑 버전으로 유튜브가 실행되었어요. 여기서 프로필 사진을 클릭해 주시고요. 그러면 왼쪽 메뉴에서 세 번째 유튜브 스튜디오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유튜브 스튜디오 데스크탑 버전으로 보이게 되었습니다. 메뉴 버튼에서 제일 아래에 음표 표시가 보이실 거예요. 여기를 클릭해 주세요. 네, 여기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오시면 무료 음악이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장르에 따라서, 분위기에 따라서 많은 음원들이 있고요. 클릭하셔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다운로드 해주시고요. 여기 세부 정보 알아보기에서도 보시면 수익을 창출하는 동영상을 포함한 모든 동영상에서 이 오디오 트랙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운로드 받으실 때 한번 들어보시고요. 네, 여기서 아이폰은 폰으로 바로 다운받는 게 힘들었고요. 안드로이드 폰은 다운받기가 가능했습니다. 네, 그래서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하시는 분께서는 여기서 바로 다운받으셔서 블루앱이나 동영상 편집 앱에서 이제 음원을 가져오셔서 편집을 하시면 되고요. 아이폰인 경우에서는 PC 아이튠즈에서 음원을 다운받으셔서 카카오톡으로 음원을 보내셔서 폰에서 이제 편집을 하는 게 가능했습니다. 이 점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유튜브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음악을 알아보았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